저희가 비밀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베란다예요. 베란다는 저희가 따로 잘 안 찍어서 보여드리는데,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쪽에 오픈형 베란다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를 들어와서 찍는 이유는요, 쭉 같이 들어오시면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이렇게 커피, 티타임 가지시기 매우 좋은 위치인 것 같고요.
중개사님, 근데 두 번째 방 갈 때 항상 일로 다녀야 되는 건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좀 특이해서 제가 일로 한번 모험하듯이 다닌 겁니다. <laughs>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녕하세요. 동산TV 강중개사입니다. 오늘은 부천 중동에 있는 아파트 안내해드리러 나왔는데요. 아파트 현장이고요. 당연히 아파트 현장이기 때문에 세대당 한 대씩 주차 매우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바로 옆에 지금 사이드 입구예요. 시장이 이렇게 있으면 사이드 입구인데 잘 위치해 있기 때문에 이쪽에서 먼저 시작하게 되었고요. 시장이 오른쪽 왼쪽에서 길게 되어 있을 거고요. 오늘의 현장은 테라스가 약간 작게나마 있는 곳이기 때문에 문화생활, 티타임 가지시거나 다른 생활 즐기시는데도 편리하실 것으로 보이고요. 세세한 것들을 많이 신경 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좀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쪽 한번 비춰봐 주시겠어요? 시장이 작지 않고 매우 길게 되어 있고요. 반대쪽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반대쪽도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좀 쉬는 곳이 많지만 원래는 좀 더 사람이 많이 붐비는 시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동역까지는 도보 10분 정도 걸리는 아파트 현장이고요. 중동은 부천에서 상급지죠. 좀 더 비싼 데인데 소사랑 부천 정도의 가격으로 다운을 했기 때문에 강력 추천드리는 곳입니다. 오늘 보시고 꼭 나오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의 현장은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요. 테라스가 엄청 넓은 저기 세대는 아니에요. 하지만 적당한 사이즈의 테라스가 있는 구조를 저희는 오늘 보시게 될 거고요. 주차는 겹주차 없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세대당 한 대씩 가능하십니다. 저희 올라가서 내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시죠. 자, 내부로 들어와 보셨고요. 지금 거실 모습 보고 계십니다. 오른쪽 대형 타일로 이쁘게 꾸며져 있는 아트 월 보고 계시고요. 왼쪽 벽면은 목재랑 도배로 해서 이쁘게 꾸며져 있고요. 우물형 천장 되어 있어서 층고를 좀 더 높여놨고요. 조명도 좀 이쁘게 원이 잘 되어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간접 조명도 이쁘게 들어가 있는 게 이 현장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 거실 폭은 4.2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30평형 아파트 사이즈고요. 사이즈 매우 좋습니다. 이 현장은 아파트 현장인데 비밀 공간이 매우 많아요. 조금 이따가 보시면 아시게 될 것 같고요.
거실 등지고 주방 쪽 바라보면 이렇게 디귿자형 아일랜드 식탁으로 되어 있는데 무릎 공간 당연히 파져 있기 때문에 식탁으로 사용하시는데 좋고요. 아이들 이쪽에서 뛰어놀 때 싱크볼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면서 쳐다보기에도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조명도 매우 이쁘게 잘 되어 있네요. 제가 좀 좋아하는 차분한 느낌의 집이나 따뜻한 느낌의 집을 좋아하는데 그레이톤 상부장, 하부장을 써서 좀 차분한 느낌 들어서 좀 마음에 드는 그런 곳인 것 같고요. 이쪽에 식기세척기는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냉장고와 이 김치냉장고는 DP가 되어 있는 거라서요. 옵션은 아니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좀 세세한 곳까지 신경 쓴 게 이렇게 콘센트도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는데, 이 집에서 생활하시는데 좀 편리하지 않을까 싶네요. 중문은 망입유리로 블랙 프레임으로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좀 더 안전하게 이용이 가능하실 것 같고요. 왼쪽 벽면이 도배가 아니라 <clears throat> 약간 골든 스타일의 타일로 이쁘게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 신발장은 3칸 되어 있는데 아래쪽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고 거울까지 되어 있어서 나가시기 전에 용모 체크하시기 좋습니다. 첫 번째 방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은 현관 들어오셔서 바로 <clears throat> 왼쪽에 있었는데요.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면 9자가 넘습니다. 작지 않은 방인데 저희가 비밀 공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여기 베란다예요. 베란다는 저희가 따로 잘 안 찍어서 보여드리는데, 보여드리는 이유가 이쪽에 오픈형 베란다 테라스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테라스를 들어와서 찍는 이유는요, 쭉 같이 들어오시면 두 번째 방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실 거예요. 이렇게 커피, 티타임 가지시기 매우 좋은 위치인 것 같고요.
중개사님, 근데 두 번째 방 갈 때 항상 일로 다녀야 되는 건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좀 특이해서 제가 일로 한번 모험하듯이 다닌 겁니다. <laughs> 여기는 안방이고요. 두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가 붙박이장이 있는 상태에서도 10자 가까이 나와요. 이게 10자 가까이 나오니까 없는 쪽은 한번 문이 있어서 좀 더 작게 나오겠지만 한번 재볼게요. 한 3.5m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12자 가까이 나오는 그런 곳이고요. 창문도 이쪽과 이쪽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도 매우 좋으실 것으로 보입니다. 화장대도 잘 되어 있고 붙박이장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안방 욕실 보고 계신데 스마트 변기라고 하는데 리모컨도 있네요. 저거 혹시 어떻게 사용하는지 아시나요?
오, 신기하네요. 아, 물내림 버튼을 리모컨으로 조정하는 방식인 것 같네요.
되게 신기한 하여튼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시는 길에 이제 세 번째 방 이동해 보실 건데, 이렇게 중개사님이 좋아하시는 액자 거실 수 있는 공간, 가족 사진 걸면 좋겠죠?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은 여기 써 있네요. 9자 반, 9자 반 정도 나온다고 하는데 한번 제가 재볼게요.
한 2900, 2800 나오나요?
2900 가까이 나오기 때문에 사이즈 나쁘지 않고요. 베란다 하나 더 있습니다. 베란다 2개, 테라스 하나 이렇게 보셨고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은 샤워 파티션까지 잘 설치가 되어 있고 약간 대리석 모양의 타일을 이용해서 좀 화려한 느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는 그런 화장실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부천에 있는 신축 아파트 현장 안내해 드렸는데요. 중동이에요. 위치가 중동임에도 불구하고 부천역과 소사역에 있는 아파트 현장과 비슷한 가격으로 가격을 많이 다운했다는 거. 매우 큰 장점이 되는 현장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도 좋고요. 그 테라스 좋아하시잖아요. 작게나마 저렇게 테라스 공간 있는 것도 이 집의 플러스 점수로 작용해서 저는 여기를 한 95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점수가 매우 좋게 잘 드린 것 같네요.
네.
또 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후에 미팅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